안녕하세요. 쭉쭉빵빵 다육이 엄마입니다. 소개해드릴 아이들이 여기 있어요. 세네시오 속의 블루마운틴. 블루마운틴. 여기는 살구민 금이에요. 살구민 금.
이거 귀엽지?
그 뒤에 헤레이. 레드 헤레이래요. 이 헤레이가 세 가지 종류라네요. 레드 헤레이.
우와.
몸값이 좀 나가죠, 얘가. 살구민 금이에요. 살구민. 아, 제가 직접 이렇게 와서 보기는 처음이에요. 원종 방울복랑금. 이게 무지에서 방울복랑금이 된 것 같아요. 복랑금이 된 것 같아요. 6만 원에서 8만 원 판다고. 판매 불가? <laughs> 이미 팔렸나 봐요. 예, 방울복랑 금이 녹이 잘 많이 들어가 있네요. 여기 뒷장이 좀 금이, 여기 요 뒷장이 금이 많이 있는데 녹이 많이 들어간 거 보니까 이 정도는 그렇게 키우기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녹이 많이 들어가서. 영상 보니까 녹이 금이 많이 들어간 아이들은 저기 녹이 있어야 금이 얘네들이 산다고 하더라고요. 녹이 이제 수분을 흡수하면 그 금이 그거를 받아서 먹고 자란대요. 근데 녹이 없으면 저기 금이 수분 흡수를 못 해가지고 금방 저기 오래 못 산다고 하더라고요. 영상에서 제가 보기로는. 또 라울이 이렇게 꽃대를 다 올리고 있네요. 꽃대 잘라줘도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이름은 잘 모르지만 무슨 너트 들어가는 견과류 이름 들어가는데 잘 살구민이 이렇게 깊은 산속에 이렇게 살고 있네요. 또 보여드릴 아이가 또 금이 썬버스트 금 보여드리려고요.
예, 우주목 금, 우주목 금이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썬버스트 금. 예, 썬버스트죠? 썬버스트. 가운데 이렇게 녹색이 들어간 애가 썬버스트. 그리고 가해가 노란색이 들어갔잖아요. 근데 문버스트는 얘랑 반대예요. 문버스트는 노랑이 가운데 들어갔고 초록이 가해가 있는 거. 그걸 문버스트고, 얘는 녹이 가운데 들어간 게 썬버스트. 얘 썬버스트 금 맞지요? 이렇게 썬버스트. 썬버스트 금. 문버스트 금도 어디 있는데 제가 못 찾겠네. 여기 라울.
오빠 여기 있다.
펜데스. 아우, 펜데스 이거 오래 키웠나 봐요.
이런 것도 좋다. 세 개 딱 해가지고.
가임낭. 펜데스. 리틀잼이 여기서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리틀잼. 요렇게 합심해서 심었네. 펜데스랑 가임낭이랑. 우리 천금장. 천금장. 아, 우주목, 우주목. 얘 이름 누군지 아시면, 얘 이름 누구예요? 가해가 이게 나는 아방궁인 줄 알았거든요. 아방궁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가해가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는데 얘는 아방궁이 아니래요. 얘 잎에 이렇게 백분이 분 같은 게 이렇게 분인 것 같아요. 얘 이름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세요. 아유. 얘 꽃기린 나무 같은데 이런 꽃이 또 피네요. 아우, 꽃기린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가 봐요. 꽃잎이 은은한 색깔 이렇게, 아우, 곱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주말 잘 보내시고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